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규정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규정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규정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규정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 반포 아이씨에서 부산, 천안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 반포 아이씨에서 부산, 천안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만남의 광장 휴게소입니다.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만남의 광장 휴게소입니다.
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이십팔 킬로미터입니다.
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이십팔 킬로미터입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만남의 광장 휴게소입니다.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이십칠 킬로미터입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만남의 광장 휴게소입니다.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
약 오백 미터 전방.